도덕 없는 대선, 상식은 어디로 갔는가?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마주한 현실은 참담합니다. 대선이라는 자리는 국민의 삶을 책임질 사람, 헌법을 지키고 정의를 실현할 지도자를 뽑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유력 대선 후보들의 자질 논란은 국민의 상식을 배반하고 대한민국의 도덕과 법치마저 흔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다수의 중범죄 혐의로 여전히 재판 중에 있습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백현동 개발 비리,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공표 등 그 리스트만으로도 한 나라를 책임질 자격이 있는지 되묻게 됩니다. 대법원은 이미 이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원심 무죄를 파기하고 유죄 취지로 환송했습니다. 사실상 피선거권을 박탈할 수 있는 상황이며 그가 대통령 후보로 나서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사회의 정의와 도덕이 얼마나 허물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이재명 후보의 가족 문제까지 정치적 도덕성의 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이 과거 여성 연예인에 대한 성희롱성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켰고 본인은 형수에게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부은 녹취록이 공개되어 국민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티비 토론회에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이를 지적하며 이재명 후보의 형수 욕설을 고등학생들이 따라한다고 말했을 때 많은 국민은 씁쓸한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욕설은 이제 젊은 세대에게도 퍼져 사회 전반의 도덕을 좀먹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토론회에서의 이준석 후보 발언이 적절했는지에 대한 논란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여성 혐오로 몰아가며 발언의 본질을 흐리고 그 원 발언자인 이재명 후보의 아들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모습은 내로남불의 전형입니다. 우리 편의 도덕적 결함은 침묵하거나 미화하고 남의 편의 언급은 짓밟고 비난하는 이중잣대가 선거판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향해 영화 아수라는 성남시의 상징이라며 그의 과거를 풍자했습니다. 실제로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이재명 후보의 측근들이 줄줄이 사망하거나 의문사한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유한기, 김문기, 배소연, 전영수 등 여러 인물들의 죽음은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김 후보가 지적한 것처럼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시절에만 이런 비극이 반복되었는데 대통령이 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국민들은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의혹과 비극에 대해 이재명 후보는 검찰의 강압수사라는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는 증거가 없다고 말하지만 대법원은 명백히 법리 오해를 지적하며 유죄 취지로 사건을 환송했습니다. 결국 이재명 후보는 현재 재판 중인 피고인 신분으로 대선 레이스를 뛰고 있는 전대미문의 후보입니다. 사법부가 유죄 판단을 내려도 대통령이 되면 사면을 단행하거나 아예 재판 자체를 중단시키는 법을 만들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대통령은 상징적 존재입니다. 국민을 대표하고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얼굴이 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형수에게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붓고 자녀의 성희롱성 발언을 외면하며 다수의 범죄 의혹에 연루되어 재판을 받는 인물이라면 우리는 자녀들에게 과연 어떤 가치와 기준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정직하게 살아라. 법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누구에게나 책임이 따른다. 이런 말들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얼마나 허무한 공허가 되는지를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선거에 완벽한 후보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국민의 도덕적 기준선을 지키는 후보, 상식을 벗어나지 않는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 민주주의 사회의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범죄 혐의자를 대통령으로 뽑는 순간 우리는 정의가 무너진 사회, 책임이 사라진 나라를 자초하게 됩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나 진영 싸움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덕과 비도덕, 상식과 몰상식, 책임과 무책임 사이의 싸움입니다. 누가 더 유능한가 보다 누가 최소한의 자격을 갖추었는가를 먼저 따져야 할 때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는 당신의 한 표에 달려 있습니다. 도덕을 부정하는 자에게 권력을 넘겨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보고 배울 대한민국의 얼굴이 절대 범죄 혐의자여서는 안 됩니다. 이제 선택하십시오. 상식을, 도덕을, 그리고 정의를.